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저는 김민준 박사입니다. 오랫동안 어르신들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곁에서 도와왔습니다. 많은 어르신들께서 가장 흔하게 걱정하시는 것 중 하나가 바로 다리 힘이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이죠. 나이가 들면서 점점 다리가 약해지는 것을 느끼실 때 마음이 참 무거우셨을 겁니다. 혹시 94세 생신을 맞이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다리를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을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우리 중 많은 이들에게 나이가 들수록 다리 근력을 유지한다는 것은 마치 먼 꿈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다리가 약해져서 계단 오르기, 잠시 서 있기, 심지어 방 건너 걷는 것과 같은 일상적인 일들이 커다란 도전처럼 느껴지는 것을 경험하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기에 놀라운 진실이 있습니다. 약한 다리가 노화에 피할 수 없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실 80대, 90대, 그리고 그 이후까지도 다리 근력을 유지할 뿐만 아니라 실제로 향상시킬 수 있는 간단하고 자연스러운 방법이 있습니다. 격렬한 운동이나 값비싼 기적의 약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훨씬 더 기본적인 것, 대부분의 사람들이 간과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김영희라는 멋진 할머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할머니는 92세의 젊은 나이신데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다리가 자신을 실망시킨다고 느끼셨습니다. 좋아하는 안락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이 힘겨웠습니다. 몇 분 이상 걷는 것은 숨이 찼습니다. 그리고 계단 오르기는요, 잊어버리세요. 생각만 해도 지쳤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영희 할머니는 힘든 운동이나 체육관에서 끝없는 시간을 보내지 않고도 다리를 튼튼하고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간단한 비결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모두 몇 가지 핵심 비타민으로 귀결되었습니다. 다리 근력, 근육 기능 및 좋은 혈액순환에 필수적인 자연적이고 찾기 쉬운 영양소들이었죠. 처음에는 영희 할머니도 약간 회의적이었습니다. 답은 복잡하고 어려운 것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 작은 변화 하나를 실천했을 때 단 몇 주 만에 실제 결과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느끼던 다리 피로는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다시는 못할 거라고 생각했던 계단 오르기도 다시 시작하셨습니다. 어르신께서도 같은 종류의 변화를 겪을 수 있다면 어떨까요?
더 강한 다리의 진짜 비결이 자신을 더 힘들게 밀어붙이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몸이 진정으로 번성하는 데 필요한 올바른 영양소를 제공하는 것이라면 어떨까요? 이 글에서는 어르신들과 같은 노년층이 탄력 있는 다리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6가지 필수 비타민을 안내해 드릴 것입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이 사랑하는 모든 일을 계속할 수 있는 힘, 자신감, 그리고 독립성을 얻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이 목록의 마지막 비타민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것이지만 전반적인 다리 근력과 지구력에 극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절대 놓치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첫째, 비타민 D의 힘. 나이가 들면서 다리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가장 필수적인 영양소 중 하나는 비타민 D입니다. 이 강력한 비타민은 튼튼한 다리의 중요한 여러 신체 기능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몸이 칼슘을 흡수하는 데 도움을 주어 뼈를 튼튼하게 하고 근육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돕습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다리에서 정말 그 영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근육이 약해지고 뼈는 더 약해지며 의자에서 일어서거나 방을 가로질러 걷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조차 실제적인 어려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노인들에게 약한 다리나 쑤시는 근육은 종종 나이가 들어가는 정상적인 부분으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솔직한 진실은 이렇습니다. 꼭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단지 노화라고 생각하는 것이 실제로는 몸이 이 중요한 비타민을 충분히 얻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D 부족은 노인의 낙상, 골절 및 근육 약화 위험 증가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습니다. 예전보다 다리가 더 빨리 피곤해지는 것을 느끼거나 발이 약간 불안정하다고 느낀다면 몸이 비타민 D를 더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필수 영양소가 부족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는 하루가 지나면서 다리가 어떻게 느껴지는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입니다. 긴 하루 끝에 특히 가만히 앉아 휴식을 취하려고 할 때 근육이 쑤시거나 쇠약감을 느끼거나 다리에 쥐가 나는 것을 느끼시나요? 이러한 징후들은 비록 작아 보일지라도 비타민 D 결핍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특히 일상생활에서 이 비타민을 많이 섭취하지 않는다면 확실히 인지해야 할 사항입니다. 이제 어떻게 충분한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는지 궁금하실 것입니다. 글쎄요, 비타민 D의 가장 좋은 자연 공급원 중 하나는 바로 햇빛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하루에 15, 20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몸이 자연적으로 비타민 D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햇빛을 비타민 D로 전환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많은 노인들이 다른 공급원으로부터 약간의 추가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비타민 D 섭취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연어와 고등어 같은 지방이 많은 생선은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강화 유제품과 계란도 좋은 양의 비타민 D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판도를 바꿀 수 있는 것은 대구 간유입니다. 대구 간유 단 한 테이블 스푼만으로도 엄청난 양의 비타민 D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근육과 뼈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충분하고도 남습니다. 실제로 일상에 대구 간유를 추가하는 많은 노인들은 더 활기차고 발이 더 안정적이며 밤에 다리 경련이 줄어든다고 말합니다. 이 간단한 매일의 습관이 다리 근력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가 이동성과 안정성에 눈에 띄는 개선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은 놀랍습니다. 따라서 다리와 전반적인 웰빙을 지원하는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방법을 찾고 있다면 비타민 D가 바로 그 열쇠일 수 있습니다. 둘째, 근육을 지키는 비타민 B12. 혹시 약한 다리로 고생하거나 항상 피곤함을 느끼거나 뚜렷한 이유 없이 이상한 저림 증상을 경험한 적이 있다면 근육 건강에 필수적인 중요한 영양소인 비타민 B12가 부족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강력한 비타민은 건강한 신경기능, 적혈구 생성, 그리고 몸 전체에 필요한 곳으로 산소를 운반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리의 힘, 협응력, 그리고 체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몸의 비타민 B6B가 충분하지 않으면 다리가 비정상적으로 무겁거나 움직임이 부자연스럽거나 때로는 감각이 둔해지는 것을 느끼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쉬웠던 간단한 작업들이 더 어려워질 수 있으며 많은 노인들이 경험하는 답답한 핀과 바늘 같은 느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비타민 B12 결핍이 실제로 나이가 들면서 매우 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예전만큼 효율적으로 음식에서 이 비타민을 흡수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균형 잡힌 식단을 섭취하고 있다고 생각하더라도 여전히 이 필수 영양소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 결핍의 가장 분명한 징후 중 하나는 갑작스럽고 예측할 수 없는 다리 근력의 변화입니다. 어떤 날은 다리가 튼튼하고 안정적이라고 느끼며 깨어날 수 있지만 다른 날은 약하거나 떨리거나 평소의 활력이 부족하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B2가 신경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며 충분하지 않으면 뇌와 근육 사이의 소통이 끊어지기 시작합니다.
이런 일이 발생하면 근육이 빠르거나 효과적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특히 다리에서 통제력이나 협응력을 잃는 것처럼 느끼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는 이유는 B12가 몸의 신경 섬유를 보호하고 절연하는 물질인 미엘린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미엘린이 충분하지 않으면 뇌에서 근육으로 가는 신호가 지연되거나 엉망이 됩니다. 이는 근육 약화, 움직임의 어려움, 심지어 발이 불안정하게 느껴지는 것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다리가 휘청거리거나 걷는데 어려움을 겪는 날이 있었다면 B12 수치가 정상적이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필수 비타민을 충분히 섭취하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비타민 B12의 가장 좋은 자연 공급원은 동물성 식품입니다. 소고기, 가금류, 생선, 계란, 유제품은 모두 B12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그러나 특히 노인이나 주로 식물성 식품을 섭취하는 사람들에게는 충분히 섭취하기가 항상 쉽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간단하고 편리한 보충이 정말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비타민 B12 섭취를 늘리는 가장 쉽고 접근하기 쉬운 방법 중 하나는 영양효모를 일상에 추가하는 것입니다. 영양효모는 B의 식물성 공급원이며 종종 채식주의자와 비건이 식단을 보충하기 위해 사용합니다. 치즈 맛과 견과류 맛이 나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다용도입니다. 샐러드, 파스타 또는 야채에 뿌리거나 수프에 섞거나 스무디에 넣어 섞을 수도 있습니다. 근육 건강과 전반적인 웰빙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작고 손쉬운 추가입니다. 더 많은 비타민 B, B를 섭취하는 것의 이점은 꽤 빨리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B12 보충제를 복용하는 많은 노인들은 더 활기차고 균형 감각이 좋아지며 다리에 새로운 힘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더 이상 떨리는 다리나 일어서기 힘든 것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 비타민은 자신감 있게 움직이고 활동적으로 지내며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독립성을 유지하는 능력에 실질적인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리가 예전만큼 강하지 않다는 것을 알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근육 약화나 저림 증상을 겪었다면 B12 수치를 확인할 때일 수 있습니다. 식단의 작은 변화가 매일 느끼고 움직이는 방식에 큰 개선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셋째, 관절을 강화하는 비타민C. 아침에 뻣뻣함을 느끼거나 걸을 때 무릎의 통증이나 불편함을 느끼거나 활동 후 회복하기 어렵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몸이 비타민C를 더 필요로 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비타민C를 주로 면역 지원을 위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이 강력한 영양소는 특히 나이가 들면서 다리를 튼튼하고 유연하며 통증 없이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비타민C는 힘줄, 인대, 연골, 심지어 피부의 기초가 되는 단백질인 콜라겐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콜라겐은 모든 것을 함께 지탱하고 관절이 제대로 작동하도록 하는 구조적 틀과 같습니다. 콜라겐이 충분하지 않으면 관절이 약해지고 움직임이 뻣뻣해지며 부상을 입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 몸은 자연적으로 콜라겐 생성을 줄이기 시작하며 이때 관절 통증, 유연성 제한, 활동 후 회복의 어려움과 같은 것을 느끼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리가 쑤시거나 뻣뻣하거나 예전보다 덜 안정적이라고 느끼기 시작했다면 낮은 비타민C 수치가 문제의 일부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타민C의 중요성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이 영양소는 또한 강력한 항산화제로서 몸 안의 자유 라디칼로 인한 손상과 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자유 라디칼 손상의 가장 큰 영향 중 하나는 염증이며 이는 관절 통증, 근육 뻣뻣함, 그리고 단지 일반적인 불편함의 주요 원인입니다. 이러한 해로운 자유 라디칼을 중화할 비타민C가 충분하지 않으면 몸은 신체 활동 후 스스로를 복구하는 데 더 어려움을 겪을 수 있으며 더 오랫동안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활동적으로 지내고 다리를 튼튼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이동성을 유지하는 것을 더욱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운동이나 일상적인 작업 후 회복하는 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리거나 관절이 더 자주 뻣뻣하고 아프다면 비타민C를 충분히 섭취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이 비타민을 더 많이 섭취하는 것은 쉽고 맛있습니다. 비타민C의 가장 좋은 공급원 중 하나는 오렌지, 자몽, 레몬과 같은 감귤류 과일입니다. 이 상큼한 과일들은 비타민C가 풍부하며 상쾌하고 수분을 공급해줍니다. 피망, 딸기, 키위도 훌륭한 공급원이며 관절과 근육에 좋은 다양한 다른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더 농축되고 편리한 공급원을 원한다면 아세로라 체리 분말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아세로라 체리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높은 비타민C 함량으로 유명합니다. 아세로라 체리 분말 한 테이블 스푼만으로도 오렌지 전체보다 훨씬 많은 비타민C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많은 과일을 먹지 않고도 비타민C 섭취를 늘리고 싶은 사람에게 훌륭한 보충제가 됩니다. 분말은 물, 스무디에 쉽게 섞거나 음식에 뿌릴 수도 있어 매일 관절과 근육을 지원하는 간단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비타민C를 더 많이 섭취하면 매일 느끼는 방식이 정말 바뀔 수 있습니다. 콜라겐 생성을 돕고 관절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염증을 줄이고 활동 후 몸이 더 잘 회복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더 많은 비타민C를 섭취하는 많은 노인들은 뻣뻣함이 덜하고 더 유연하며 관절에 통증이 적다고 말합니다. 다리를 튼튼하고 유연하게 유지하고 싶다면 비타민C는 간과해서는 안 될 핵심 조력자입니다. 넷째, 뼈를 안정시키는 비타민 K2. 다리를 튼튼하게 유지하려면 튼튼한 뼈를 갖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비타민 K2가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K2는 종종 그다지 많이 언급되지 않지만 뼈 건강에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합니다. 이 비타민은 칼슘의 안내자 역할을 하여 몸의 올바른 장소, 즉 뼈와 치아로 칼슘을 유도하는 동시에 동맥이나 관절과 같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곳에서는 멀리 떨어지도록 합니다. 비타민 K2가 충분하지 않으면 식단에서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더라도 몸이 칼슘을 제대로 사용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K2 없이는 칼슘이 가장 필요한 곳에 도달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대신 혈관과 관절을 포함한 연조직에 축적될 수 있으며 이는 뻣뻣한 관절, 부서지기 쉬운 뼈, 그리고 골절 위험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칼슘 보충제를 복용하거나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함에도 불구하고 약하거나 불안정한 다리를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이것은 비타민 K2 부족으로 인해 몸이 칼슘을 효과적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K2는 뼈 광물화에 필수적이므로 뼈를 튼튼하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나토, 사워크라우트, 특정 치즈와 같은 발효식품에서 비타민 K2를 찾을 수 있지만 이것들이 항상 정기적으로 섭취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다행히도 충분한 K를 섭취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목초를 먹인 소의 버터나 기, 케입니다. 이러한 영양이 풍부한 지방을 하루에 단 한 테이블스푼만 섭취해도 비타민 K2를 꾸준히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식단의 이 작은 추가는 뼈를 강화하고 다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며 골절 위험을 낮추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째, 에너지를 북돋는 마그네슘. 다리가 무겁거나 피곤하거나 더 쉽게 경련을 일으키는 것을 느꼈다면 마그네슘 결핍이 있다는 몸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기능, 신경 건강 및 에너지 생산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필수 미네랄입니다. 마그네슘 수치가 낮으면 근육 약화, 약간의 활동 후 피로, 다리 경련, 심지어 불안한 다리의 불편한 느낌과 같이 다리에 영향을 미치는 여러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이 제대로 수축하고 이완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근육이 긴장되고 경련이나 쥐가 나기 쉬워집니다. 이로 인해 걷거나 잠시 서 있는 것과 같은 간단한 일조차 훨씬 더 어렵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또한 혈액순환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여 산소와 영양소가 다리 근육에 효율적으로 도달하여 에너지를 공급하고 잘 작동하도록 합니다. 충분한 마그네슘을 섭취하려면 잎이 많은 녹색 채소, 견과류, 씨앗 및 통곡물과 같은 식품에 집중하십시오. 이들은 모두 마그네슘의 훌륭한 천연 공급원입니다. 하지만 마그네슘 섭취를 빠르고 쉽게 늘리는 방법을 찾고 있다면 일상에 호박씨를 추가해 보세요. 이 작은 씨앗 한 테이블 스푼만으로도 마그네슘이 풍부하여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며 피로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규칙적인 마그네슘 섭취로 많은 노인들은 더 활기차고 다리 경련이 줄어들며 전반적으로 더 강한 근육 기능을 느낀다고 말합니다. 여섯째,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비타민 E. 다리가 빨리 피곤해지거나 차갑게 느껴지거나 잠시 앉아있은 후 약간 붓는다면 혈액순환 불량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 혈액순환 불량은 많은 노인들에게 흔한 문제이며 혈액순환 개선에 가장 좋은 비타민 중 하나는 비타민 A입니다. 이 강력한 영양소는 천연 혈액 희석제처럼 작용하여 혈액이 몸 전체를 더 자유롭게 흐르도록 돕고 산소와 필수 영양소가 다리 근육에 전달되도록 보장합니다. 좋은 혈액순환은 근력과 지구력에 필수적입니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다리 근육이 필요한 산소를 얻지 못하여 약하거나 피곤하거나 심지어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비타민 E는 혈관을 유연하고 개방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어 더 나은 혈류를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항산화제 역할을 하여 혈관을 손상으로부터 보호하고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을 증진합니다. 비타민 L을 더 많이 섭취하려면 견과류, 씨앗, 아보카도, 밀배아유를 더 많이 섭취하십시오. 이러한 식품은 비타민 E가 풍부하며 이 영양소를 꾸준히 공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밀배아유 한 테이블 스푼만으로도 상당한 양의 비타민 E를 섭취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부기를 줄이며 다리를 튼튼하고 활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비타민 E 섭취를 늘린 많은 노인들은 혈액순환 개선, 에너지 증가, 다리 불편함 감소를 보고합니다. 이 간단하고 자연적인 영양소는 다리가 앞으로 몇 년 동안 활기차고 튼튼하게 유지되도록 돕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튼튼하고 안정적인 다리를 유지하고 싶다면 섭취하는 비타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건강에 대한 어르신들의 헌신, 자신감, 그리고 독립성에 관한 것입니다. 일상적인 습관에 간단한 변화를 줌으로써 힘을 되찾고 나이에 상관없이 사랑하는 일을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6가지 비타민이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알았으니 하루도 더 기다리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일상적인 습관에 추가하기 시작하세요. 자, 김영희 할머니의 이야기와 비타민의 힘을 발견하기 전에 다리가 자신을 배신하는 것 같다고 느꼈던 것을 생각해 보세요. 혹시 어르신께서도 몸 때문에 즐기는 일을 못하게 된다고 느낀 적이 있습니까? 오늘 여러분을 위한 귀중한 교훈은 다음과 같습니다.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영희 할머니처럼 다리 근력과 전반적인 건강에서 개선을 보기 위해 극적인 변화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구 간유 한 테이블 스푼을 추가하거나 식사에 영양 효모를 뿌리거나 감귤류 과일을 더 즐기는 등 이러한 필수 비타민을 일상에 통합하는 데 한 걸음씩 집중하십시오. 이러한 작고 일관된 행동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오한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튼튼한 다리가 필요한 친구나 가족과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사는 것에 대한 더 많은 팁과 통찰력을 얻으려면 저희 채널 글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